이제 엄마 차례.
엄마, 초세 나왔다.
어, 빨간색.
와우.
<gasps>
내가 해볼게, 이번에는.
응, 해봐. 초록색이네? 빼봐.
<laughs> 엄마 태어났어.
<laughs>
이번에는 엄마 차례.
잘하는데?
초색.
초록색?
엄마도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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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, 엄마가 봐야지.
나도 봐야.
비켜봐.
<laughs>
어, 이거 건들면 안 돼.
이번에는 내 차례.
응.
이거 세모네. 이거 아니고 네모, 세모 아니고 네모네.
응.
됐다!
초록색이네? 거기 빼면 안 될걸?
됐다!
<laughs>
야! 내가 했다!
내가 이겼는데?
어?
내가 이긴 거야. 네가 쓰러뜨렸잖아.